안녕하세요, 얌체볼입니다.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이맘때쯤이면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입니다. 내년 상품 언제 나와? 이천이십삼 년도 신제품들 언제 나올까요? 어차피 인별그램에서 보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렇게 브랜드별로 싹 정리하는 영상은 얌체볼TV 뿐입니다. 제가 빠르게 정리해 드릴게요. 첫 번째로 PING 한번 가볼까요? PING 같은 경우는 올해 십일월에 이미 런칭을 했습니다. 지 사삼공 시리즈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 아이언까지 전 라인을 출시를 했는데요. 제가 앞서 영상에도 말씀을 드렸잖아요. 지 사삼공 에이치엘 모델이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일월 출시 예정이고요. 드라이버 헤드 스피드 팔십오 마일 이하인 분들과 파워 있는 여성분들 타겟으로 해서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 아이언까지 전 라인이 출시할 예정이니까요. 파워 있는 여성분들 일월까지만 기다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으로 핑의 많은 분들이 벌써부터 문의하시는 제품이에요. 아이 이삼공 아이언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전작에 비해서 비거리나 관용성 부분에 더 초점을 뒀습니다. 그리고 핑의 신형 웨지에 접목되어 있는 마이크로맥스 그루브가 이 설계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루브가 네 개에서 다섯 개가 더 추가되니까 더 관심이 많은 제품인 듯 하네요. 아이 크로스오버 제품이 또 삼월에 출시 예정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드라이빙 아이언, 롱아이언의 좀 더 정교한 샷을 위한 롱아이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정말 획기적인 건요, 드라이빙 아이언에 슬리브가 들어가 있어요. 로프트 변경이 된다는, 탄도 튜닝이 된다고 하니까 정말 저는 기대가 되고 많은 사랑을 받을 것 같은 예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핑의 피엘디 퍼터, 핑의 가장 프리미엄급의 피엘디 퍼터 같은 경우 올해 많은 사랑을 받았어요. 물론 뭐 굉장히 대량으로 많이 판매되는 제품은 아니에요. 매니아층이 굉장히 좋아하고 프리미엄급의 이 타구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선호를 하셨는데, 아, 그들에게 반가운 소식이죠. 헤드가 세 가지 추가로 더 출시가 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이에요. 핑의 지엘이 여자 라인 도대체 후속 언제 나와요? 저도 기다리는 제품이긴 한데요. 지 사삼공이 조금 오랜 기간 만에 런칭을 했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지엘이도 조금 긴 기간이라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 제품도 좋은 소식이 내년에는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자, 캘러웨이 가볼까요? 캘러웨이 말 정말 많죠. 이번에는 에픽 후속 나올 차례다, 로그 에스티 후속이다, 뭐 빅버사다 말씀 많이 하시는데 인별그램에서 또 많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모델 라인은 절대 아니고요. 완전히 새로 바뀌어서 new 이름으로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저는 이미 다 봤죠. 드라이버 헤드 형상은 매년 좀 비슷해요. 기본형, 뭐 드로우형, 그리고 상급자, 로우 스핀형으로 세 가지 헤드로 출시를 할 예정이고요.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 아이언까지 전라인 출시를 이월에 할 예정으로 잡혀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트렌드 컬러 어떤 건지 아세요? 블루라고 하더라고요. 이번에 캘러웨이 신형 제품은 짙은 네이비와 블랙이 오묘한 막 대리석 같은 굉장히 미래형 같은 디자인을 전 느꼈어요. 굉장히 남성적인 그런 디자인을 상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어떤 분이 말씀하시더라고요. 다음에 나오는 캘러웨이 제품은 jailbreak가 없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시는데, 아우, 있죠. jailbreak가 기존에 비해서 좀 더 심플하고 작아졌습니다. 하지만 그 기능은 동일하고요. 핸드폰 기능처럼 작고 모든 기능은 동일한데 무게가 가벼워진 거예요. 너무 좋잖아요. 그 기존의 jailbreak의 무게를 뒤쪽으로 배치를 하면서, 그렇다면 앞쪽이 더 가벼웠으니까 스피드가 더 나오겠죠? 스피드가 나오면 거리가 더 나오겠죠. 이번 컨셉은 아무래도 스피드를 up하는 비거리 컨셉이 아닐까 저는 예상이 되고요. 이월이면 여러분들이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비해서 라인업이 좀 더 심플해졌기 때문에 구매하시는 고객분들이나 그리고 판매하시는 판매자분들도 선택과 집중이 가능한 라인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캘러웨이에서 울트라 프리미엄으로 모델명이 출시를 했는데요. 그게 바로 빅버사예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한국 출시는 일월로 알려져 있고요. 최고 로얄층을 겨냥해서 출시할 예정입니다. 테일러메이드 가볼까요? 올해 카본 페이스로 핫했잖아요. 이천이십삼 년도에도 스텔스의 후속 모델을 출시할 예정입니다. 스텔스 후속 모델 같은 경우는 제품이 이월 십칠일 출시일까지 정해져 있어요. 하지만 뭐 거기에서 뭐 분명히 플러스 마이너스가 있을 거고요. 엠바고 자체가 일월 십일이기 때문에 일월 초 중순 이후에는 이미 뭐 많은 에스엔에스에서 물건을, 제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라인업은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를 출시를 알립니다. 아, 이 제품은 벌써 문의가 많이 있어요. 이걸 살까 말까 고민하신 분도 굉장히 많은데, 테일러메이드 최고 상급자, 중상급자 라인의 피칠 엠비 엠씨 라인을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에 출시를 할 예정입니다. 이 시리즈 같은 경우는 주기가 보통 이 년이에요. 이십일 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이십삼 년도형으로 출시를 하는데, 엠비 같은 경우는 좀 더 기존 전작에 비해서 날렵하게 나왔기 때문에 투어 선수들이 와 진짜 너무 좋다라고 표현을 했고요. 실제 엠비 엠씨를 시타를 하고 나서 가장 인기도가 높았던 건 오히려 피칠 엠씨 모델입니다. 이 두 가지 제품 일월 이십육일 출시할 예정이니까요. 많은 분들의 사랑을 저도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고난이도의 피칠칠공 아이언도 일월 이십육일 같이 이 두 가지 라인과 함께 출시할 예정입니다. 현재 선예약을 받고 있는 스텔스 글로리 시리즈는 일월 중순? 한 십오일 정도 전후로 예약하신 분들이 수령이 가능하고요. 그때부터는 출시를 하니까 주문도 가능합니다. 미즈노 갈게요. 미즈노 같은 경우는 올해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형으로 제이피엑스 구이삼 라인을 출시를 했어요. 투어 라인, 포지드 라인, 핫메탈 라인까지 출시를 했고, 제이피엑스 큐 여성 라인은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쭉 진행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드라이버 우드 유틸리티 라인이 출시를 할 예정인데요.
이 미즈노 같은 경우는 진짜 시타를 하면 너무 좋아해요. 만족도가 좋아서 구매도 굉장히 높은 제품이고요. 미국에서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제품이에요. 굉장히 가성비 제품이거든요. 좋은 샤프트의 가격도 매력이 있기 때문에 시타, 신제품 시타를 하시는 분들 꼭 미즈노 드라이버 시타 해보시길 저는 권하겠습니다. 브리지스톤, 브리지스톤 제품 같은 경우는 또 이슈가 타이거 우즈 볼이잖아요. 투어 엑스엑스 볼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타이거 우즈가 X볼로 변경을 한다, 그렇게 얘기도 많이 나왔어요. 비거리 때문에. 그래서 지금 두 가지를 지금 현재 테스트를 하고 있습니다. 비거리는 만족을 하지만 이 숏 게임에서 퍼포먼스가 엑스에스에 비해서 조금 부족한 것 같아서 과연 어떤 볼로 갈지 저도 좀 궁금한데 타이거 우즈 볼이 엑스에스 볼로 저는 갈 거라고 예상이 드네요. 자, 내년에도 한번 기대해 볼까요? 아, PXG 갈게요. PXG 참 굉장히 조심스럽네요. 저도. PXG 같은 경우는 젠 식스 라인 나올 것이냐? 아, 나옵니다. 하반기에 나올 예정이고요. 일단 뭐 또 예쁘겠죠? <laughs> 피엑스지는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타이틀리스트 가볼까요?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브이원 엑스. 이 볼 같은 경우도 제가 리뷰를 많이 해드렸잖아요. 주기가 이 년 주기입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패키지뿐만 아니라 풀 체인지가 다 되는 거예요. 코어, 레이어, 커버, dimple 모든 게 바뀌어서 새롭게 출시할 예정이고요. 타이틀 같은 경우는 뭐 이게 굉장히 뭐 획기적으로 비거리가 좋다, 뭐 스핀이 좋다 이런 거보다는 그 해에 맞는 트렌드에 맞게 어떤 투어 선수들이 원하는 볼로 탄생을 하는 게 가장 저는 굉장히 칭찬한 부분이라고 생각해요. 지속적으로 테스트를 하고 있고요. 고객의 니즈를 담아서 이 제품을 출시를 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새로운 프로 브이원 엑스와 브이원 라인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부시넬 가겠습니다. 프로 엑스쓰리, 그것도 제 영상에서 <laughs> 보실 수가 있죠. 엑스쓰리 제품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도 쭉 가야겠죠. 하지만 브이파이브 모델은 이 년 주기를 따졌을 때는 후속이 나오지 않을까? 이천이십삼 년도에는 저는 기대를 하고 있을게요. <laughs> 요즘 골프채 가격이 너무 비싸죠. 드라이버 하나에 정말 백만 원 시대가 됐기 때문에 어떤 분이 우스갯소리로 말씀을 하세요. 신제품 드라이버는 쳐보고 싶을 때 빨리 사서 쳐보고 아니면은 빨리 중고로 내야지 손해가 가장 적습니다 라고 표현을 하는데 그만큼 많이 비싸기 때문에 고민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이 제품들 사실 때 요즘에 광고 굉장히 많이 해요. 신제품에 관심이 있다 하면 꼭 시타를 하고 본인이 맞는지 꼼꼼하게 상담도 하고 나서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만큼 가격 대비 만족도가 좀 좋아야 되기 때문에 저도 그렇게 좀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후기 댓글도 많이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얌체볼이었습니다. 안녕!